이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2달 해보니까 각인이 정말 잘 됩니다. 이것까지 보여드리면 너무 유난 떤다고 생각하실까봐 좀 우려스럽기도 한데요. 이런 형태의 기록은 사실 1분이면 끝나거든요. 아, 이쯤 되면 정말 기록 집착이 아닌가 싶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기록 루틴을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록입니다. 무엇을 기록하느냐? 정말 이것저것 많이 기록합니다. 제가 대략 세보니까 한 8에서 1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선 기록을 왜 하는가? 기록을 하면 무엇이 좋은가? 이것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기록의 필요성과 함께 이거 하나 정도는 나도 기록해봐야겠다 하는 거 하나쯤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추억을 기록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간단히는 스케줄을 적어놓는 달력부터 하루 종일 뭘 보고 뭘 느꼈고 뭘 먹었는지 적어놓은 여행일지까지요. 하루하루 잊지 않으려는 기록이죠. 두 번째는 지식이랑 정보를 보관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배운 것을 적어놓고 어디서 본 꿀팁들을 저장하고 새롭게 알게 된 내용들을 스크랩 해놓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용도는 동기부여와 자기관리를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꾸준한 기록을 보면서 마음을 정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목적을 위해서 제가 어떤 기록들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추억 보관용입니다. 이 기록들의 특징은 나중에 보면 재미있다는 것입니다. 또 쓰면서 기분이 좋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저는 어디서 무엇을 언제 했는지 이렇게 앱에다가 적고 있고요. 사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 달력이랑 스케줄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렸었는데요. 그것만으로도 영상 분량이 하나가 나와서 그거는 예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감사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전날을 돌아보면서 내가 감사했던 일을 한 3가지 정도 떠올려봐요. 그냥 문장 3개 정도 적는 건데도 옛날 기록 보면 되게 재밌어요. 아, 내 주위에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이 많구나. 나 운 좋은 사람이네? 이런 느낌도 들고요. 또 저는 일요일마다 주간일기를 쓰고 있어요. 그냥 하루에 하나 정도씩 인상적인 사진 찍어놓고 블로그에 조금씩 간단한 감상을 적어요. 이것도 나중에 읽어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아, 내가 그때 이런 일들을 했구나. 누구를 만나서 뭘 먹었구나. 뭐 이런 거 읽는 게 좀 흥미롭죠. 두 번째는 지식과 정보를 위한 기록입니다. 저는 일단 메인으로 하고 있는 게 독서 기록이에요. 매일 조금씩 책을 읽으면서 기억하고 싶은 내용들을 노션에다가 정리해요. 이것은 노션에 있는 제 책장이랍니다. 보통 자기 언어로 요약을 해서 적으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그저 문장 베끼기 정도로만 해놔서 아쉽기는 해요. 그래도 중간중간에 제 생각도 끼워 넣으려고 많이 애쓰고 있답니다. 사실 노션은 표 형식으로 쓸 수 있는 데이터를 기록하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저는 예전에 여기다가 습관 체크도 했었고 먹는 음식들을 다 계산해서 기록을 했었어요. 숫자를 알아서 계산해 주니까 수치화해서 평균 같은 거 보기가 되게 좋았거든요. 하지만 저렇게 1, 2년을 하고 나니까 습관이 잘 잡혀서 이제는 기록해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여기다가는 독서 기록을 차곡차곡 하고 있습니다. 독서 이외에 기억하고 싶은 것들은 블로그에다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노션이랑 블로그를 나누는 기준은 정보의 양이에요. 한 번에 글로 써서 발행할 수 있는 것은 블로그, 계속 계속 누적해서 써야 하는 것은 노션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정말 빨리 지나가는 꿀팁이나 정보들은 그냥 빨리 카톡을 켜서 내게 쓰는 메시지로 보내고 있어요. 그 채팅방은 제가 보면서 주기적으로 메시지를 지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써놓고 나중에 여유가 있을 때 잘 써먹었다거나 아니면 다른 곳으로 정보를 옮기고 나서 그 메시지를 지웁니다. 물론 그대로 놔두면서 계속 봐야 되는 정보들은 그 카톡방에 그대로 두고요.
세 번째는 동기부여와 자기관리를 위한 기록입니다. 일단 저는 매 시기마다 프로젝트처럼 집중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 그에 대한 일지를 써요. 일찍 일어나고 싶은 습관을 들이고 싶다 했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 일지를 꾸준히 썼었고요. 수업 전문성을 기르고 싶은 한 해에는 매일 수업 일지를 썼었어요. 바디 프로필을 찍고 싶었던 몇 개월은 매일매일 운동 일지와 식단 일지를 썼었죠. 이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뭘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꼭 거기에 관한 일지를 매일매일 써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올해 저는 휴직을 해서 좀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한없이 늘어지고 편하게 지내다 보면은 이 소중한 시기를 그냥 확 날려버릴까봐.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휴직 일지를, 물론 이제 갓 휴직한 거라서 아직 체계가 다 잡히진 않았어요. 이제 슬슬 체계를 잡고 1년 동안 잘 써볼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가계부입니다. 저는 매주 일요일에 일주일 동안 제가 쓴 돈을 점검합니다. 그러면서 블로그에 그 내용을 쭉 기록해보면서 소비 습관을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는데요. 반성할 소비에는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놔요. 확실히 이 소비 기록을 하고 나서부터는 낭비가 줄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매주 쓰는 돈이 좀 들쭉날쭉이었거든요. 시발 비용 아시죠? 기분 나쁘면 돈 막 쓰는 거, 그 나쁜 습관이 사라져서 이제는 매주 매주 쓰는 돈이 거의 일정해요. 세 번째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목표 쓰기. 제가 매번 중심도 못 잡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고 너무 산만해서 매일 아침에 이렇게 다이어리 먼슬리 칸에다가 올해 집중하고 싶은 것을 3가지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달 해보니까 각인이 정말 잘 됩니다. 저처럼 좀 산만한 사람들은 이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식단이랑 운동 기록이에요. 예전에는 제가 막 음식 칼로리에다가 어떤 운동을 몇 시간 했는지 엄청 상세하게 기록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져서 그냥 사진으로만 간단하게 남겨서 밴드에 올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자꾸 경계를 안 하면 식습관이 무너지더라고요. 더불어서 제가 하고 있는 간헐적 단식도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보기 위해서 매일매일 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기록 집착이 아닌가 싶네요. 어쨌든 정말 처음에 습관을 잡을 때는 매일매일 일지처럼 좀 주절주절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요. 습관이 잘 잡혀서 이제 유지만 하면 된다 싶을 때 이렇게 짤막하게 숫자로 기록하는 형태로 점차 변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형태의 기록은 사실 1분이면 끝나거든요. 마지막으로 저는 tracker를 정말 좋아합니다. 매일매일 뭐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하는 용도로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거 진짜 잘 활용하거든요. 일단 해빗트래커, 이건 이제 앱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bullet journal로도 쓰기도 했었는데 어플에 하면 알아서 이렇게 월간, 연간 통계를 내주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개인적으로 중점 챌린지 하는 것은 책상 앞에 붙여놓고 딱 볼 수 있도록 아예 큰 실물 tracker를 붙여놨어요. 요즘 저의 신경은 온통 이 트러블 피부를 되살리는 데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책상에 붙여놓고 트래킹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보여드리면 너무 유난 떤다고 생각하실까봐 좀 우려스럽기도 한데요. 책상도 모자라서 방문에다가도 이 트래킹 용도의 기록 도구를 붙여놨습니다. 일력, 달력이 아니라 연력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고 싶은 것들을 트래킹하려고 붙여놓은 것입니다. 한 달치가 좀 부족하게 느껴져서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랑 스티커를 이용 중인데요. 뭘 적고 있는지는 이 영상에서는 비밀에 붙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기록을 활용하면서부터 정말 일상이 풍부해지고 제 중심이 잘 잡힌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흥미로워 보이시는 것 있으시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꼭 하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는 예전부터 부족하다고 느꼈던 게 있거든요. 제가 좀 더 깊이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서요. 내 사유, 고민, 생각 그런 것들에 대한 기록을 좀 깊이 있게 해보고 싶어요. 진지하게 주제를 잡고 글을 쓴다거나 휴직을 했으니까 여유롭게 고민하는 내용들을 기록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또 하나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혹시 오늘 주제랑 관련해서 좋은 기록 도구나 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